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자, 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네요. 자, 이것은 과연 국어시험인가? 한국사 시험인가? 공무원 시험에 국문학사 관련 문제가 나와서 여러분 이거와 관련된 사건 또는 주요 왕 이런 거 물어봤던 문제가 몇 개 있어가지고 제가 특별기획으로 총 4편을 찍어드렸었는데, 자, 올해 2021년 9급 국가직 시험에는 유리왕의 황조가가 나왔죠. 그래서 향조가 향가 나와서 유리왕을 물어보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이 이 강의 듣기 전에 그 전에 제가 찍었던 자, 그 특집편, 자, 1편이 뭐였습니까? 예, 충담의 안민가 향가 나와서 자, 이 당시 왕 바로 경동아 물어봤던 문제였고요. 자, 2편은 정약용의 애전량이었습니다. 이 애전량 관련되어서 공무원 시험에 뭐 국회도 나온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19세기 초 삼정의 문란, 삼정의 문란은 전정, 군정, 환곡이었고, 특히 정약용의 애전량은 이 군정의 문란을 얘기했던 자, 한시였잖아요. 자, 그 다음에 3편이 자, 고산 윤선도의 오후가가 나와서 윤선도와 관련된 붕당의 자, 입장을 물어봤던, 그래서 결국은 이 현종 때 예송 논쟁을 물어봤던 문제였었죠. 그래서 결국 윤선도는 남인이었고 남인들은 예송 논쟁 때 어떤 입장을 취했는지 물어봤던 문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자, 경찰 시험에서 나왔던 최영의 호기가 나와서 자, 이 호기가 이 시가 나오고 이거와 관련된 최영의 전투 물어봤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시 자, 유리왕의 자, 황조가를 기점으로 요 시리즈를 여러분 조금 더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자, 오늘은 좀 자, 요거부터 먼저 볼까요? 자, 2021년 국가직 9급에 자, 이렇게 나왔죠? 다음 시가를 지은 왕의 제2기간에 있었던 사실이 뭐냐? 자, 펄펄 나는 적개꼬리 암수로 정답구나. 외로울사 이내 몸은 니와 더불어 돌아가랴. 여러분 이미 국어 시간에 공부하셨습니다. 국어 시간에 자, 이게 향가에서 공부하실 때 자, 유리왕의 황조가라는 거 이미 아시고, 그래서 유리왕과 관계되어서 답은 바로 자, 3번이었죠. 이미 기출문제니까 이거는 가볍게 넘어갈게요. 자, 진대법 시행은 자, 누구였습니까? 2세기 고국천왕이었고, 자, 낙랑국 축출은 4세기 자, 미천왕이고, 자, 율령을 반포한 것은 4세기 소심왕이고, 그래서 결국 자, 고구려의 왕들 중에 어쨌든 자, 이 황조가 나와서 유리왕의 수도 바뀌는 거, 즉 졸본에서 국내성 천도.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요거와 관련돼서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자, 고구려가 처음에 자, 일대왕이 주몽이죠. 자, 또는 동명왕.
처음에 자, 이 부여족의 여러분 자, 일파였었잖아요. 부여족의 활 잘 쏘는 아이, 이거를 자, 부여에서는 주몽이라 불렀고요. 그래서 부여의 왕자였던 주몽이 자, 이복 형제들에게 압박받으면서 자, 도망을 오게 됩니다. 그래서 도망와서 어디서? 이 졸본에서 시작하잖아요. 자, 졸본, 다른 말로 자, 환인이라고도 부르죠. 여기는 자, 산악지대였기 때문에 자, 인구가 점점 늘면서 평지로 가야 되죠. 그래서 곧 국내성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 국내성이 바로 자, 집안이잖아요. 그래서 국내성 또는 집안. 그래서 이게 이대왕 유리왕의 업적이었습니다. 아, 이건 뭐 더 이상 뭐 유리왕에 대해서 뭐 여러분 설명할 게 없고요. 자, 그러면 요거와 함께 우리가 좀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향가를 찾아봤습니다. 잘 아시는 자, 무왕 때 서동요 기억나시죠? 백제 무왕. 자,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사귀어 두고 서동방을 밤에 몰 안고 가다. 자, 이런 자, 카더라 통신을 자, 이 신라 경주 안에서 소문을 퍼뜨리겠죠. 누가? 예, 바로 이 자, 서동이. 이 서동이 나중에 무왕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삼국유사 여러분에 나오는 이런 게 삼국유사는 야사나 또는 설화나 뭐 신화나 이런 온갖 내용이 가장 많은 곳, 많은 책이었고요. 그 중에 바로 이 자, 서동요 한번 보시고, 이것도 한 번도 나온 적은 없지만 이런 거 나와서 이거와 관련된 왕의 업적 물어보면 무왕이잖아요. 자, 무왕의 자, 가장 중요한 업적은 뭡니까? 익산천도를 시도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익산으로 수도를 옮기기 위해서 익산에 이 땅이 미륵이다. 바로 미륵사를 자, 지었고요. 자, 그리고 현재 이 미륵사지 자, 석탑이 남아있잖아요. 그리고 또한 이 익산은 현재 자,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됐는데, 자, 백제 역사 유적지구는 어디였다? 예, 공주, 그리고 자, 부여, 그리고 바로 이 무왕이 자, 수도를 옮기려고 했던 익산, 이 세 지역이고, 자, 백제 초기 수도였던 바로 이 한성, 즉 서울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보시면 자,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자, 그러면서 다시 오고 자, 이 익산 미륵사의 석탑, 여러분 요거 석탑 한번 보시면서 자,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오랜만에 자, 이것은 과연 국어 문제인가, 자, 한국사 문제인가와 관련되어서 2021년에 나왔던 자, 유리왕의 황조와 함께 여러분 경덕왕과 관계된 충담의 자, 이 자, 안민가도 기억해 두시고요. 자, 또 하나 자, 무왕과 관계된 서동요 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